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황영웅 가수님의 독보적인 매력과 그가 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지를 다른 아티스트들과 비교하며 심도 있게 분석해보려 합니다. 많은 트롯 가수들이 각자의 개성과 스타일로 무대를 장식하고 있지만 황영웅은 몇 가지 독특한 요소로 차별화됩니다. 예를 들어 임영웅 가수님 역시 뛰어난 보컬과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이 전통 트롯의 정통성을 강조하며 무대를 꾸민다면 황영웅은 선곡에서부터 창의적인 접근과 현대적인 감성을 더해 음악적 색채를 한층 풍부하게 만듭니다. 또한 영탁 가수님은 강렬하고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로 팬들을 압도하는 반면 황영웅은 부드럽고 감미로운 중저음 보이스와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청중에게 잔잔한 위로와 감동을 선사합니다. 전설적인 장윤정 가수님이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로 강한 인상을 남긴다면 황영웅은 보다 자연스럽고 진솔한 소통을 통해 팬들과 정서적으로 깊이 연결되는 점이 돋보입니다. 특히 황영웅 가수님의 선곡 능력은 그의 예술적 독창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요소입니다. 팬들은 무슨 노래든 황영웅이 부르면 명곡이 된다라고 극찬하는데 이는 그의 목소리와 해석력이 결합해 노래 하나하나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기 때문입니다. 그의 무대에서는 때로는 슬픔과 기쁨이 교차하는 감정의 폭이 느껴지며 관객들이 함께 웃고 울며 공감할 수 있는 진솔한 순간들이 펼쳐집니다. 이처럼 황영웅은 임영웅, 영탁, 장윤정 등 다른 인기 아티스트들과 비교해도 자신만의 독특한 선곡 감각과 진심 어린 무대 매너로 팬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팬들에게 삶의 희망과 위로, 그리고 따뜻한 소통의 메시지를 전하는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러한 황영웅 가수님의 매력을 중심으로 왜 그의 음악이 다른 아티스트들과 차별화되며 어떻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황영웅 가수님의 어떤 점에 가장 감동을 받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